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한여름의 햇빛처럼 굉장히 강렬한 그런 햇빛을 지금 내려찌고 있죠. 이렇게 해야 또 가을 농사가 된다고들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저녁은 선선하면서 낮에는 아주 따끈따끈한 <laughs> 그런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다육마님들이 선호하시고 예뻐하는 그런 아이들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영상 시청하시면서 원하시는 화분 있으시면 위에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1번입니다. 1번은 요거 길쭉길쭉하면서 사각 화분이에요. 그러면서 롱한 그런 화분이죠. 이런 화분들은 또 우리 다육마님들이 외목대에 있는 아이들, 방울복랑 같은 아이들을 심으시면 참 예쁜 화분이에요. 요건 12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한 6.5cm 정도, 그 다음에 전체는 8cm 정도 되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색감은 이렇게 네 가지 칼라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되어져 있는 이런 네 가지 칼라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가격도 굉장히 착하죠. 그리고 다리도 꼭 아주 잘생긴 그런 다리를 가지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 물구멍도 잘 되어 있고 밑에는 유약 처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또 저면관수하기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개당 5,000원씩이에요. 그래서 4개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번이었습니다. 네, 2번입니다. 첫 1번 같은 경우는 약간 롱한 분이었거든요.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면 딱 이렇게 농한 그런 분인데요. 요거는 그거보다 작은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는 제가 아마 제 영상에 보면 이런 화분을 가지고 잇꽂이도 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자랐을 때 여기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심어서 항아리나 이렇게 접시에 이렇게 올려놓는 그런 코디 방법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이 화분 같은 경우는 거의 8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6cm, 요 아까 그 1번과 동일하고요. 전체는 8cm 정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색깔도 굉장히 이뻐요. 겨자색, 파란색이죠. 하늘색 같은, 그 다음에 빨간색, 요거는 그린색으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네 가지 컬러로 되어져 있습니다. 요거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4,000원씩이에요. 그래서 16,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 이런 아이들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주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2번이었습니다.
네, 3번입니다. 3번은요. 요 화분은 정말 인기쟁이이면서 실용성이 있고 가성비 좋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 화분들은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굉장히 사이즈 면에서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요 화분은 투박한 거 같으면서도 모든 아이들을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아마 인기 있는 화분들 중에 하나이고, 사이즈도 크고 창 심어도 예쁘고요. 군생 아이들 심어도 예쁜 아이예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거의 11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1.5cm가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개당 7,000원씩이에요. 그래서 5개에 35,000원으로 해서 드릴 거고요. 요 위에 있는 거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거 흰색에다가 하얀 도화지에다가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물감을 팍 퍼친 것처럼 아주 예쁘게 되어져 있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똑같은 무늬가 없을 정도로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사이즈도 마찬가지로 11cm, 내경 사이즈가 요거 12cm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약간씩 좀 플러스 마이너스 있는데요. 요 화분도 마찬가지로 한 개당 7,000원, 5개에 35,000원. 그래서 3번, 요거는 1번, 이렇게 녹색빛 나는 거는 1번으로 하고요. 요거 하얀색 있는 거는 2번으로 해가지고 주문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3-1번, 2번 서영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4번입니다. 요건 예은 화분이죠. 예은 화분, 우리 다육마님들이 입소문에 입소문을 통해서 정말 좋은 화분이라고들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굉장히 무난하다라고들 말씀을 하세요. 저도 솔직히 요 예은 화분은 굉장히 식재를 이렇게 아이들을 새 집에다가 이렇게 이사를 시켜주면요, 굉장히 나름대로의 이렇게 독특한 면이 있어서 굉장히 좋아하는 그런 화분 중에 하나랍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요. 낙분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거품 유약을 통해서 만들어 놓은 화분입니다. 물구멍 잘 되어져 있고요. 다리도 띠뚱거리지 않는 그런 화분으로 되어져 있죠. 요 화분 같은 경우는 한 9.23cm 정도 나오고요. 요 내경 사이즈는 10.5cm, 전체는 한 11.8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색감은 이렇게 5개까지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 가지 색만 또 놓으면은 또 너무 밋밋하죠. 그래서 이렇게 5가지 색감을 가지고 해놨답니다. 요거는 약간 녹색빛 나는 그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요거 합치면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60,000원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예운 화분 이렇게 특집으로 해서 요 화분 두 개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요, 서비스로 드리는 건데요. 한 7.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 한 5.5cm 정도 나오겠네요. 그리고 전체는 한 6.5cm 정도 나오는 요 두 개 아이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4번 같은 경우 5개에 6만원에 서비스 화분 2개 이렇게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4번이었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은 건희 화분입니다. 건희 화분 유약 처리 전혀 되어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인기도 있고 계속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 영상을 찍는다는 거는요, 계속 인기가 있어서 우리 다육마니들에게 계속 선을 보이는 그런 화분들이에요. 질리지 않고 또 유약 처리 안 돼서 물마름도 좋은 화분, 근데다가 물구멍이 굉장히 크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개구리 다리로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액자로 되어져 있는, 이렇게 앞에 코사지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 그 다음에 이 화분은 대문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으로 준비를 했고요. 요거 두 개 똑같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 화분 같은 경우 사이즈가요 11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0cm, 전체는 11.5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색깔을 제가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해서 묶어 놨고요. 요거 같은 경우 개당 15,000원씩이에요. 약간 14,000원보다 조금 큰 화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15,000원씩인데요. 제가 오늘 요거 할인해서 드릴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4개 하면 60,000원인데요. 1,000원씩 DC에서 56,000원에 우리 다육마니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5번이었습니다. 네, 6번입니다. 6번은 산토방 요번 신제품 아이들이죠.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이에요. 사이즈도 또 이렇게 요즘은 큰 화분보다 이렇게 또 작은 화분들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왔는데요. 요거는 굉장히 단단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볍기는 또 굉장히 가볍대요. 튼튼해 보이면서도 예쁜 모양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가볍다는 거, 장점을 골고루 가지고 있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는 7.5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7cm가 나오는 이렇게 앙증맞으면서 예쁜 화분이에요. 저는 제가 요거를 가지고 올 때마다 생각하는 게 여자의 브라우스 같지 않나라는 생각도 하고, 아니면 항아리 치마 같기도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아주 가져올 때마다 참 매력 있는 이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색깔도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핑크색, 그린색, 보라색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6가지 색깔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 개당 10,000원씩이에요. 근데 오늘 우리 다육마님들 이제 막 분갈이 막 시작하셨겠죠. 그래서 요거 6번 60,000원짜리를 55,000원에 할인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6번이었습니다. 네, 7번입니다. 요거는 설화공방 화분이죠. 설화공방 화분, 제가 이렇게 하면 5개죠. 요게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 아가아가한 제일 작은 사이즈. 그 다음에 요거는 중간 사이즈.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더 큰 사이즈죠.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가 있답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떻게 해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소개를 시켜 드릴 거냐면요. 요거 가운데 거 2개, 사이즈는요, 한 8cm 정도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7.5cm, 전체는 10cm 정도 되는 화분 2개. 그 다음에 요거 큰 화분이에요. 요거 큰 화분이죠. 이렇게 큰 화분 2개. 요거는 10.5cm, 내경 사이즈는요, 한 9.5cm, 전체는 11.7cm 정도 나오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요거 두 개는 20,000원짜리예요. 그래서 40,000원, 요거는 15,000원짜리 두 개, 그럼 30,000원이죠. 참 물구멍 보여드려야죠. 이렇게 잘 되어져 있어요. 물구멍. 여기도 동그랗게 아주 잘 되어져 있는, 이렇게 물구멍도 잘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30,000원, 요거 40,000원 하면 70,000원이에요. 근데다가 제가 요거 하나 아가아가한 작은 분 하나 이렇게 해서 서비스로 하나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다 합쳐서 70,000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 7번 5개에 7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7번 설화공방이었습니다. 네, 8번입니다. 8번 준소유공방 화분입니다. 요 준소유공방 화분 유약 처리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화분이죠. 이제 가을 코스모스의 계절이 돌아왔답니다. 예쁜 코스모스가 한들한들 거리는 그런 화분이죠. 이렇게 물구멍도 되어져 있고요. 앙증맞은 그런 아이들. 요거는 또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요, 12cm가 되고요. 내경 사이즈 8.5cm, 전체는 10.5cm 정도 되는 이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란히 놓으면 예쁘겠죠. 유약 처리 전혀 안 돼서 어떤 아이들을 심어 놓아도 굉장히 예쁜 은은하면서 깔끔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답니다. 그래서 요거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36,000원인데요. 오늘 35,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8번이었습니다. 네, 9번입니다. 요 9번 화분은요, 단화공방 화분이에요. 단화공방 화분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요거는 해바라기로 되어져 있어 가지고 가을철 또 해바라기 하면 또 불을 상징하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화분인데요. 제가 이렇게 딱 두 개 남아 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10cm 정도 되고요. 내경 사이즈는 12.5cm 정도 나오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요거 화분들은 아마 우리 다육마님들이 창 심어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군생 아이들을 심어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여기 우리 어떤 분은 굉장히 많이 한 10개 정도를 구입하셔가지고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답니다. 그만큼 굉장히 깔끔하면서 다리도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는 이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당 14,000원씩이에요. 근데 오늘 제가 또 다 받으면 또 서운하시죠. 딱 두 개 남았다고 그러면서 요거는 한 분밖에 안 드릴 건데 요거 하시는 분은 두 개에 28,000원인데 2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9번이었습니다. 네, 10번입니다. 요거는 꿈공방 화분. 정말 색감이 굉장히 우아하고 멋스러운 화분 중에 하나예요. 아주 색감도 예쁘지만 앞에 여기 코사지가 굉장히 매력적인 아이고요. 요거는 다 손으로 주물럭주물럭 해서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이렇게 볼 때마다 꿀단지 같기도 하고요. 굉장히 무슨 단지같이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런 아이들은 정말 하나하나 아이들을 이렇게 소담하게 꽂아 놓으시면 심으시면 아주 예쁜 그런 화분이랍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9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8.5cm, 전체는 10cm 정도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요거 약간 핑크색인데요. 약간 분홍색이 굉장히 예쁘죠? 요거 사이즈 8.5cm 나오고요. 8cm, 9.5cm 이런 식으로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앞에 꽃사진은 다 매력적이고 예쁘게 만들어져 있는 이런 화분, 개당 12,000원씩이에요. 그래서 이 화분 같은 경우는 제가 무료 택배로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0번이었습니다.
네, 11번입니다. 11번 제가 이렇게 큰 화분들을 잘 안 가지고 오죠. 우리 다육마님들 가끔 큰 화분도 원하시는데 제가 별로 큰 화분은 별로 안 가지고 오게 되는데요. 가끔 저한테 이렇게 개인적으로 주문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갖다가 드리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또 큼지막한 거, 물구멍도 두 개 있는 아이들 가지고 와봤습니다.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요. 사이즈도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런 거 바이소를 심으셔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합식하면 예쁜 화분들 입니다. 요거 11cm 정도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요 19cm. 제가 옆으로도 한번 재드릴게요. 옆으로는요 8.5cm 정도 나오고 전체는 10cm 정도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요거는 매트하게 유약 처리 전혀 되어 있지 아니한 그런 화분이고요. 요 화분 좀 보세요. 파란색인데 요즘 하늘이 이렇게 가을 하늘처럼 굉장히 푸르죠. 요런 화분이에요. 색감도 굉장히 예쁜 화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사이즈도 아마 똑같을 거예요. 요거 11cm, 19cm, 전체는 20cm 정도 나오는 요런 화분이에요. 그래서 색감은 파란색, 요거 고동색 되는 거, 그 다음에 요게 핑크색 이렇게 해가지고 3개 갖고 왔는데요. 이제 한참 분갈이 하셔야 될 때잖아요. 그래서 요거 한 개에 22,000원이씩이에요. 그래서 66,000원인데요. 60,000원에 제가 오늘 디시한 가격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1번 다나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네, 12번입니다. 12번 홍조공방 화분이죠. 홍조공방 약간 큰 사이즈예요. 요렇게 구멍도 잘 되어져 있고 엉통형으로 돼가지고 물구멍 다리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앞에는 포도송이의 그 줄기 따라 이렇게 되어져 있는 포도나무 줄기처럼 되어져 있어요. 이렇게 예쁘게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보라색이 나왔더라고요. 정말 요거는 유약 처리가 전혀 안 되어져 있고요. 물구멍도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 2,000원짜리 포트가 이렇게 들어가서 널널하고요. 제 주먹이 들어가서도 이렇게 널널한 그런 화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면 이렇게 또 큰 화분들을 선호하시고 원하시죠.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마지막 부분에 있어 이렇게 큰 화분들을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요거 12cm가 나오고요. 내경 사이즈는 12cm, 전체는 13.5cm 나오는 화분이랍니다. 색감은 요거는 파란 계열, 요거는 약간 연보라, 그리고 요거는 그린색이에요. 이렇게 멋스러운 이렇게 그린색으로 되어져 있는 화분이랍니다. 그래서 요 화분 같은 경우는요, 개당 24,000원씩이에요. 그러면 다 합치면 72,000원 나오죠. 제가 근데 오늘 요거 제가 애슬이 꼬리 좀 띄고 해가지고요, 72,000원짜리를 66,000원에 우리 다육마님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12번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화분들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아직까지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우리 다육마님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언제나 행복한 그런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